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이 아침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이 아침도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볼륨 조금만 줄여주세요. 하울링이 많이 생겨서 예, 조금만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오 장, 찬송가 삼십오 장 찬송 드립니다. 큰 영화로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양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그 원하신 능력을, 주 그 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네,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시고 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뭇 나라의 고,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어, 시편 사십칠 편도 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음, 고라 자손의 시인데 어, 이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십칠 편은 또 별명이 있어요. 이거는 제왕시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는 신년 즉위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신년이 됐을 때 이 시를 부르면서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고, 또 이 시에는 하나님을 왕중의 왕으로 노래하고 높이고 있기 때문에 제왕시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제 언약궤를 성소로 옮길 때, 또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한 이후에 축제 분위기 속에서 불렀던 이 시편이 오늘 사십칠 편이 됩니다. 어, 우리가 사십칠 편을 보면 아주 하나님의 영광을 굉장히 드높이고 있죠. 어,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서 마땅히 어떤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아멘. 예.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데 어떻게 하면서 하래요? 손바닥을 치면서 하래요.
즐거운 소리로 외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향해서 왜 이렇게 찬양하도록 요구하는 것이냐? 이게 하나님이 그와 같은 영광을 마땅히 받으시기에 너무나 합당하신 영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인생의 형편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내가 세상 조건이 많든지 적든지, 우리가 평안 가운데 있든지 환난 가운데 있든지 여전히 영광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우리 인생의 조건에 처할 때가 많잖아요. 그 조건과는 관계없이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손바닥을 치고 찬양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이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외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여러분 이 열정적인 몸짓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좀 역사적인 이 배경이 유교 문화권 배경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손바닥을 치면서 뭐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춤을 추면서 찬양하자 그러면 우린 다 비슷하잖아요. 그죠? 손바닥 치는 것도 비슷하고 또 춤추면서 찬양하자 그러면 우리 솔직히 춤 잘 못 추잖아요. 그죠? 어제 낮 예배 때, 오후 예배 때 이남영 목사님 찬양하러 보니까 춤을 좀 추는 것 같던데. 네. 어, 그렇죠. 똑같죠. 근데 이제 아프리카 쪽이나 이런 데 가서 예배를 들어보면 아프리카 사람들은 그쪽 이제 예배를 드릴 때는요, 리듬도 그렇고 춤도 엄청 춥니다. 춤도 잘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다하고 열정적인 몸짓으로 찬양하면서 박수를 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 왕의 이름을 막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이 찬양대에서 찬양을 드릴 때 어떨 때는 찬양대 전체가 그 찬양의 감동에 젖어서 찬양하는 그 모습이 목소리에서도 표정에서도 나와요. 그럼 얼굴에 열정이 묻어나오고 그날따라 찬양대 찬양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찬양대 한 사람 한 사람이 얼굴이 상기되어 성령의 감동을 받아 열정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것을 보는 온 성도들의 마음도 같이 뜨거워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뜨거운 감동이 함께 어우러지는 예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찬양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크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그 아들의 희생과 부활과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마침내 이끌어 가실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너무 놀랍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의 마음에 우러나오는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지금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지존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불러요. 지존이라고 하는 것은 한문인데 지자가 더할 나위 없는 이런 뜻이에요. 더할 나위 없는. 존자는 높다, 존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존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뜻은 더할 나위 없이 높으신 하나님 뜻입니다. 더할 나위 없이 높으신 분. 참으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은 더할 나위 없이 가장 높으신 여러분 왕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의지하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안심하며 그 아버지와 함께 힘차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절을 보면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참으로 두려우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 두려우시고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레 몇 번 말씀드렸죠. 무서워서 벌벌 떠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것은 거룩한 두려움이 아니고 이건 무서움이에요. 무서움. 근데 야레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게 아니고 경외입니다. 경외. 자, 어떤 분이 예전에 한번 중국 여행을 가셔서 장가계를 가보셨대요. 근데 장가계 경치를 보면서 너무 그 경치가 웅장하고 아름다워서 그 경치에 압도당했다 이런 말을 한 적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캘리포니아 레드우드 삼림숲에 가면 그 해안가를 따라서 하늘로 백 미터 이상 쭉쭉 뻗은 거대한 나무숲이 이, 삼 킬로미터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 길을 걷다 보면 그 자연의 그 놀라운 웅장 앞에 압도를 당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위엄 앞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거룩 앞에 압도당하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두려움입니다.
이 여호와의 이 경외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날 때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여호와의 경외가 나타날 때 그 위엄이 너무나 커서 그 하나님의 웅장함이 너무나 위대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그 어떤 환난이나 염려도 하나님의 그 웅장함 앞에는, 그 위엄 앞에는 작아 보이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염려와 문제가 하나님의 그 경외, 위엄 앞에 작아 보여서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그 웅장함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앞에 경외하며 우리가 힘을 내고 주님 앞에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위엄 안에 거할 때 오히려 우리는 안전합니다. 왜? 세상이 그토록 두려워하고 경외스럽게 부르는 그 분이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또 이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온 땅의 큰 왕이 되신다 말씀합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왕의 그 나라의 힘과 동일시했습니다. 왕의 위엄이 곧 그 나라의 힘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왕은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강력한 통치권과 보호의 능력을 가진 존재였어요. 또 왕은 강력한 통치를 하지만 백성들을 보호하는 능력을 가진 존재. 그러니까 이집트 왕을 라라고 불렀죠. 라. 라는요 신입니다. 신. 왕을 신으로 불렀어요. 두 가지 의미예요. 이 강력한 통치가 있다. 또 이집트 백성을 강력하게 보호하는 능력을 가진 존재가 이집트의 라다. 그러니까 그 왕이 이집트에 있으면 다른 나라가 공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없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향해서 그러한 능력을 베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선택을, 우리의 결정을 강력하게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강력하게 보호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삼, 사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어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만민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신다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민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신다. 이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고 하는 선포입니다. 왕의 자녀는 왕의 보호를 받는 것이고 왕이 누리는 영광과 통치를 왕의 자녀는 함께 누리며 통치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약 성경의 고백처럼 우리를 향한 약속처럼 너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우리 약속이에요. 마침내 우리가 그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보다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에요. 세상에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훌륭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시편의 저자는 이것을 야곱의 영화로 비유해서 빗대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야곱일까요? 야곱이 누구입니까? 평생을 자기 꾀에 속고 속이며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어찌 보면 저와 여러분들과 참 닮은 연약한 죄인이 누구였느냐? 그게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야곱의 삶을 고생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영화 이렇게 부릅니다. 영화롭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여 선택하셔서 그 인생의 모든 걸음마다 인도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신 게 뭐죠? 마침내 열두 지파의 근간이 되는 열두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 기업의 발판을 야곱을 통해서 마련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왜요? 왕의 자녀가 누리게 되는 가장 복된 기업을 얻게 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때로 야곱처럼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왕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승리자의 자리에 하나님의 왕권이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 말씀도 함께 읽어봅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육 절 이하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영원한 왕이시다. 온 땅의 왕이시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왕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 고라 자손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이 보좌가 너무나 영광스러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를 여러분 누구라도 여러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왕좌, 이 세상의 보좌는 여러분 누가 빼앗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왕이 앉은 왕좌는 빼앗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이 세상에 왕이 앉은 왕좌는 세상 왕은 빼앗을 수 있지요. 예. 그러니까 보세요. 성경에도 어, 다니엘서에 보면 바벨론이 메데페르시아에서 멸망하고 메데페르시아는 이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고 헬라 제국은 로마에 의해서 멸망하고 로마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통하여 멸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그 나라를 보면 너무나 웅장해요. 바벨론이 앉은 그 보좌는 너무나 위엄 있어 보입니다. 그 나라가 영원할 것 같아요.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미국도 보면 영원할 것 같아요. 중국도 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왕, 세상 인간이 앉은 보좌는 여러분 언제나 흔들거리고 다 먹고 먹히고 빼앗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 보좌는 거룩과 위엄으로 공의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는 온 우주의 찬란한 영광이 여러분 사람도 천사도 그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리이고 어떠한 죄와 죄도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한 영광과 통치의 절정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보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장엄한 하나님의 보좌가 오늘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 어떤 위로를 줍니까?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지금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 아니시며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아버지인데 우리의 왕이세요. 그 높으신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그의 자녀를 우연이나 그의 자녀를 방치하는 것 속에 놓아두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세상이 막 거꾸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날 참 세상이 위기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 계시고 위엄 있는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지켜보시고 통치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인생에는 눈물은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절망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론은 내 눈앞의 현실이 결론이 아닙니다. 거룩한 보좌에 앉으신 만왕의 왕께서 우리의 인생의 결론을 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우리 시편 사십칠 편의 말씀을 생각해 보며 이 높으신 하나님, 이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나의 아버지다. 그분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심을 굳게 붙잡고 기쁨으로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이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가장 지존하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참으로 우리가 감사하며 안심하며 하나님 참으로 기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살아갈 능력과 새 힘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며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에 친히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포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조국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강력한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이 아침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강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